미스터트롯 시즌2 두 번입니다. 자, 그리고 진에게 수여되는 망토. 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있는 안성훈 씨에게 진의 왕관을 씌워줍니다.
안녕하세요. 트롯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진선미에게 마스터가 트로피를 줄 때 충격 현장이 포착됐습니다. 진선미가 확정된 후 순위대로 트로피를 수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메인 마스터 장윤정이 마스터 진을 대표하여 트로피를 수여했습니다. 장윤정은 이를 진 한친 안성훈에게 활짝 웃으며 왕관을 수여했습니다. 이후 장윤정은 안성훈 볼을 두 손으로 만지면 대견해했습니다. 안성훈도 신인이 아닌 시즌1 출연자였고 현역 후 참가하였습니다. 시즌1에서 실패를 딛고 재출연해 우승까지 했으니 쭉 지켜본 장윤정은 대견했을 것입니다. 이후 2위 박지현에게 휘장과 트로피가 수여되었습니다. 장윤정은 박지현에게도 활짝 웃어주며 상패를 수여했습니다. 또한 장윤정은 박지현의 볼도 두 손으로 만지면서 칭찬했습니다. 트로피를 준 후에도 다시 한번 손으로 박지현을 토닥거려줬습니다. 그러나 진해성을 대하는 장윤정의 태도는 사뭇 달랐습니다. 장윤정의 진선미 트로피 줄 때 진해성한테만 굳은 표정을 지어 보였다습니다. 휘장을 걸어줄 때는 웃어 보였지만 트로피를 줄 때는 굳은 표정이었습니다. 진해성 팔을 손으로 쳐주긴 했지만 앞에 두 사람에게 할 때와는 다른 표정이었습니다. 트로피를 받은 진해성도 뻘쭘한 상황을 감지했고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물러났습니다. 장윤정이 왜 진해성에게만 싸는 했는지 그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진해성은 국민들이 선택으로 꼴등에서 3위까지 올라갔지만 미안해 해야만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진해성은 마스터 점수에서 평균 94점을 받아 꼴등을 했습니다. 바로 위에 4명은 평균 97점이나 됐고 박지현은 98.1위, 안성훈은 99점이었습니다. 6위부터 3위까지 에게 골고루 97점을 줬는데 진해성만 형편없이 낮은 점수를 줬습니다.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점수는 마스터들이 진해성을 진선미 올라가지 못하게 하는 것으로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중요성은 문자투표에서 승승장구하며 3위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진해성을 몰락시키려 하던 마스터들의 책략은 결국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진해성은 예선에서 오라트 실패, 이해할 수 없는 점수 불량에 충격 시종 등을 겪고도 살아남았습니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하고 벼룩도 궁지에 몰리면 물어뜯는다는 걸 진해성의 팬들이 보여줬습니다. 사전 모략과 방해에도 불구하고 진해성은 국민들이 선택을 받아 진선미 탑3에 들었습니다. 비록 우승하지 못했지만 진해성 쓴 기적 같은 역전 드라마는 두고두고 회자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미스터트롯 진선미에 든 참가자들은 행사비가 폭등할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한 전문가에 따르면 안성은 기존 500만원에서 2천만원 이상으로 급증할 것으로 봤습니다. 2위 박지현은 아직 행사를 뛴 적이 없지만 최소 1천만원 이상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3위 내진해성은 원래 2천만원 정도를 받았는데 1년에 몇 번 행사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3위에 오르며 행사 섭외가 폭주할 것으로 돈방석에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나와주시죠. 미도 시상합니다. 자, 미 시상합니다. 진해성 씨. 자, 미스터트롯 시즌2 미 휘장과 트로피를 부상으로 드립니다. 예. 자, 2위 선에 대한 휘장, 네, 그리고 트로피 드립니다. 예. 영광. 자, 진해성. 자, 휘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트로피. 그리고 진에게 5억 원의 상금. 5억 원의 상금. 건강을 위한 영양제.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계속해서 2위 선도 시상합니다. 박지현 씨 앞으로 와주시죠. 아, 5억 원의 상금. 네. 자, 여기에다가 1,000만 원 상당의 명품 세럼 튀기시라고, 예, SUV 선물로 드리고요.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최고의 작곡가와 디지털 음원을 발매할 수 있는 특전을 드립니다. 네, 저희는 진을 아주 특별히 예우합니다. 그리고 우리 진이 또 편하게 주무셔야 되기 때문에 편안한 허리를 위한 숙면템. 마지막으로 신형 럭셔리 플래그십 SUV. 자, 몸 관리하셔야죠. 그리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의료기기 나와주시죠. 미도 시상합니다. 자, 미 시상합니다. 진해성 씨. 자, 미스터트롯 시즌2 미 휘장과 트로피를 부상으로 드립니다. 예.
자, 2위 선에 대한 휘장, 네, 그리고 트로피 드립니다. 예. 영광. 자, 진해성. 자, 휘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트로피. 그리고 진에게 5억 원의 상금. 5억 원의 상금. 건강을 위한 영양제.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계속해서 2위 선도 시상합니다. 박지현 씨 앞으로 와주시죠. 아, 5억 원의 상금. 네. 자, 여기에다가 1,000만 원 상당의 명품 세럼 튀기시라고, 예, SUV 선물로 드리고요.
상품권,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최고의 작곡가와 디지털 음원을 발매할 수 있는 특전을 드립니다. 네, 저희는 진을 아주 특별히 예우합니다. 그리고 우리 진이 또 편하게 주무셔야 되기 때문에 편안한 허리를 위한 숙면템, 마지막으로 신형 럭셔리 플래그십 SUV. 자, 몸 관리하셔야죠. 그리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의료기기 나와주시죠. 미도 시상합니다. 자, 미 시상합니다. 진해성 씨. 자, 미스터트롯 시즌2 미 휘장과 트로피를 부상으로 드립니다. 예. 자, 2위 선에 대한 휘장, 네, 그리고 트로피 드립니다. 예. 영광. 자, 진해성. 자, 휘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트로피. 그리고 진에게 5억 원의 상금. 5억 원의 상금. 건강을 위한 영양제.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계속해서 2위 선도 시상합니다. 박지현 씨 앞으로 와주시죠. 아, 5억 원의 상금. 네. 자, 여기에다가 1,000만 원 상당의 명품 세럼 튀기시라고, 예, SUV 선물로 드리고요.
상품권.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최고의 작곡가와 디지털 음원을 발매할 수 있는 특전을 드립니다. 네, 저희는 진을 아주 특별히 예우합니다. 그리고 우리 진이 또 편하게 주무셔야 되기 때문에 편안한 허리를 위한 숙면템, 마지막으로 신형 럭셔리 플래그십 SUV. 자, 몸 관리하셔야죠. 그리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의료기기.